드림팀 삼 번 이상인 팔십 킬로그램의 도전.
단전 후. 자!
네. 어, 어?
이상인 재도전 요청.
네. 넘었듯이
기대됩니다. 네. 어,
성공!
나는 숫자 오, 다섯이라고 부르죠. 손가락이 다섯 개, 발가락이 다섯 개. 나는 숫자 오, 열쇠같이 생겼죠.
나는 나는 첫 번째 엄지예요. 키는 작지만 제일 듬직한 엄지랍니다.
나는 나는 두 번째 검지랍니다. 이쪽 저쪽 어느 곳이든 물어보는 대로 가르쳐드립니다.
나는 나는 세 번째 장지랍니다. 이 중에서 제일 키가 크지요. 멀리 있는 것도 다 볼 수가 있고요.
나는 나는 네 번째 약지랍니다. 엄마가 약을 먹여주실 때도 쓰고요. 예쁜 반지는 내 차지예요. 어? 그런데 넌 뭐하지? 그래, 넌 제일 작고 끝에 있어서 하는 일이 없구나.
우와, 대단한 우주선 기지야. 수고했어, 우디.
엄마, 놀이터 게임 해도 돼요? 제발 한 번만요.
앤디! 이제 제십이 작전 지구로 가는 우주선을 찾자. 잠깐, 거기가 아니고 이쪽이야.
이상인.
이상인 씨.
이상인.
힘차게 뛰었습니다. 네.
아, 그게 뭡니까? <laughs> 그게 뭡니까?
발이 안 맞았어요.
아, 발이 안 맞았습니다. 아, 저는 여기다 헤딩을 하는 줄 알았습니다. 지금 깜짝 놀랐습니다. 네.
아, 너무 놀랐어요.
출발! 재도전이죠. 성공!
나는 나는 숫자 칠, 일곱이라 부르죠. 빨주 노초 파남보 일곱 빛깔 무지개 보남파초 노주빨 아름다운 무지개.
<laughs> B의 삼.
피했어. C의 오야.
어우, 또 피했다고? 한 번만 봐줘.
엄살 떨지 말고 어서 내놔. 아, 아니 귀 말고 코 내놔 어서.
오판 삼승제로 하자.
얘들아! 얘들아! 헤이!
아니, 저기 누구야? 우디잖아.
아, 왜 정신병자네 방에 있지?
안녕!
얘들아, 우디가 왔어.
우디?
농담하지 마.
우디라고.
<laughs> 이제 탈출할 수 있어, 버즈.
이상인 재도전 요청.
출발! 이상인.
자, 이상인 씨가 과연 영웅이 되느냐? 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뭐 네.
아, 됐어요.
아, 신발로 신발이 빠졌어요.
됐어요. 신발.
네?
신발도 좀 쓰시네.
빠른 속도로 올라갑니다. 자, 난코스 제이 난코스 성공. 오십일 초. 자, 여기서 시간이 없습니다. 이제부터 시간이 없습니다.
네. 이상인 씨가 올라가는 건 특기예요.
자, 이제, 이제부터 시간이 없습니다. 오십칠 초. 자, 오십칠 초. 오십구 초. 일 분. 자, 이상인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삼 초. 자, 일 분 사 초. 이상인 성공!
언제까지나 진실한 마음으로 언제 언제까지나 그날을 위해.